<coughs> 네, 이, 이 화입니다. 어제, 어제 일 화 올렸죠? 아니, 어제, 어제 맞나? 하여튼 사 화, 아, 이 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 중학교부터. 맞죠? 어디부터 갈까요? 여기. 여기 있는 물건을 찾아주어라. 음, 음. 알겠습니다. 엑스에스에이. 도시에게 칭송. 음. 토, 토끼 인형이 아까 그때 봤던 그거 같아요. 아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음. 머리야! 머리 아파 죽겠다고! 머리 아파 죽을 것 같네. 찍어놓겠습니다. 펭귄 특이했지? 니, 네가 거울 봤겠지? 거울 봤을 거야. 수학기도 기억 카드. 어, 맞았다. 이거 맞았어. 공략이. 거울 조각을. 이거 네 건이 아닌데? 지오메트리 대치 저거 진짜. 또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를.
여기 단서 있지 않을까? 뭔가 단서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어, 여기, 여기다가 이거 끼우는 거야. 아, 진짜 소름 돋아. 진짜 소름 돋거든? 이, 이 거울이 설마 얘 거 아니야? 이 문이 찰칵 열렸을 것 같은. 네, 여기로 갑시다. 어, 여기 열렸네. 어, 앨리스 가족 아니야? 도로시, 도로시, 그래. 도로시 사진 아니야? 오, 나보다 너무 예쁘잖아! 이런 나쁜. 일, 이, 사. 여기, 여기 열쇠 아마 있을 텐데. <clears throat> 열쇠가 아마 여기 있었거든요? 공략으로는? 열쇠 없나? 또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잘해야 돼요. 진짜 완전 소름 돋거든? 이거 하인 나와, 하인. 하녀, 하녀. 숨겨질 거야. 응. 아, 진짜. 완전 소름 돋아. 이걸 읽으면 못 죽어요. 어, 놀래라. 음성복구도 있다, 뭐. 그때 여기서 그거 다 부서졌거든, 이거? 미리 다 획득하고 가야 돼. 아, 진짜 소름 돋아. 아, <clears throat> 야, 나 이렇게 소름 돋은 적 처음인데. 일단 이거. <laughs> 아, 이게 사 층이 제일 어렵더라고, 나는. 그러니까 금고방이었어. 여기거든? 여기서. 침대 목걸이. 저기 방.
얘 도로시 엄마 아빠 아니야? 도로시 엄마가 진짜 됐다. 진짜? 이, 이 시계 있지? 시계. 이 원래 여기 이 엔딩, 이 엔딩 있는데
귀신 이야기를 선택하셨습니다. 듣고 싶은 이야기의 번호를 누르시고 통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귀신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도망가야 돼요.
그 외의 번호를 눌렀을 때는 무슨 소리가 나오든 책임지지 않습니다.
빰빰.
한 번 들은 이야기는 최근 기록에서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중간에 찢어져 있다. <clears throat> 이게 거울방이거든요. 아까 전에 봤던 그 거, 그을린 거울 방이랑 이, 이거랑 엔딩 다 달라요. 중간에 찢어져 있다. 우리 가족과 함께하는 지금 이 너, 너무 행복하다. 따뜻함이 느껴진다. 전에 이곳에 살던 아이는 누구였을까? 이곳에 사, 이곳에 이사 온 뒤 나만의 방을 갖게 되었다. 일월 이십삼일 어떻게든 되돌릴 거다. 행복한 그때로. 그때 선물 같은 거 받지 말았어야 했다. 이렇게 된 건 다 내가 그 선물을 받아서 그런 거다. 아빠도 엄마도 나만 두고 모두 죽었다. 이게 무슨 소리지? 뭐 없어. 볼까? 아! 살았네? 이번엔 못할 줄 알았는데. 너는 왜 내가 술래지?
사신. 모든 문화권의 죽음에 관한 인식에는 영혼을 사후세계로 인도한다는 사신이 등장합니다. 대부분의 이야기에서 사신은 당신이 죽은 뒤에만 보인다고 하지요.
어디서 마셔요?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뭔가 딱
사실대로 말하자면 사신은 당신이 죽을지 아닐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거 진짜 틀지 마.
죽을지도 모른다는 것만을 알죠. 즉, 당신이 도로를 보다 횡단하거나 계단을 뛰어내려갈 때, 혹은 샤워 중에 잠깐이지만 시야 구석에서 검은 형체를 봤다면 그것은 당신에게 죽음이 꽤 가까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그리고 많은 경우에 당신은 단순한 눈의 착각이나 머릿속 상상으로 치부해버리죠. 하지만
어, <clears throat> 여기서 조금 어려웠거든요.
갑자기 잠에서 깨어나 방의 구석이나 복도, 문에서 무언가가 지켜본다는 느낌을 받았던 적이 있지 않나요?
음, 귀여워.
금방 사라졌다면 그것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은 단지 당신이 죽을 것 같을 때 나타나는 거니까요. 당신이 집중해야 하는 쪽은 일어나기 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는 겁니다.
이봐, 이봐! 이거 여기서 난 소리. 여기다가 나뭇가지로 열매를 가져가면 돼요. 이거 공략이기 때문에 그냥 다른 거 다 보지 않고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 다음 여기 저장해놓고 가야 돼요.
개. 요즘 들어 밤이 되면 집안에서 자주 발을 헛디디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맨발에 걸릴 것도 없는 방바닥인데도 말입니다. 전 항상 덜렁거리는 제 자신을 탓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며칠 전에도 제 방으로 들어가려다 발을 헛디디고 말았습니다. 잠결에 정신이 몽롱한 상태에서 넘어진 거라 더욱 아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 뒤를 따라 들어오던 저희 집 개가 사진을 보고 짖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 일어나면서 뒤를 돌아보니 검은 형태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림자처럼 혼자만 보이고 생김새는 보이지 않으니 아니라는 생각이 들자 무서워서 넘어진 채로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이윽고 개가 짖는 걸 멈추고 저한테 꼬리를 살랑살랑거리며 다가왔습니다. 천진난만한 얼굴로 저 바라보며 그 녀석이 다시 일어난 용기가 생겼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그 자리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진짜. 이런 게임 하면 그런 거 틀지 말라, 진짜.
넘어지는 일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저희 집 개가 장난을 치던 귀신을 쫓아주었기 때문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앞으로도 이 녀석은 제 곁에서 두고 싶습니다. 당신도 집에서 자주 넘어진다면 조심하세요.
내가 왕이 될 상이요. 제가 줍니다. 여기 지금, 으, 나 죽어! 이게 있으면 괜찮습니다. 이상 가을로 바로 가, 가야 돼요. 언제까지 쫓아올 거야? 어, 그러면요.
문자.
아,
핸드폰이 고장나 한 달 동안 문자를 확인하지 못했다.
안녕. 너무 예쁘다. 고마워.
일요일 오늘 저녁 수리센터에 방송이야?
저기서 다행이네.
다녀왔다. 집에 돌아와 불 켜고 카톡을 열어 확인해보니 문자가 삼십 개 넘게 와 있었다.
아, 진짜 시끄러워.
뭐해? 응? 뭐 하냐고.
저기요, 타부님.
답장 안 해. 바빠? 왜 답장 안 하냐고.
아, 진짜.
무슨 일 있어? 아님 나 무시하는 거야? 너 지금 나 무시해? 나한테 답장해, 빨리. 진짜 답장 안 할 거야? 나 촛물 끄어버릴 거야. 예전에 온라인으로 만나 돈을 받고 지내던 사람인데 지금은
아, 죽었어.
그때 문자가
그때. 어, 잘못 갔다.
이제야 읽었어?
또 갈게요. 다시 갈게요. <clears throat> 여기서, 여기서. 그냥 바로 뛰어야 돼. 진짜. 아, 방향키가 안 돼. <laughs> 여기까지 하고 삼만 원을 돌릴게요. 안녕.